그렇게 설명하면 안 되고.
못 알아들으시는 표정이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비트코인 시스템이 모든 암호화폐의 이제 기본 형태인데, 이 사토시라는 자가 하여튼
예. 사람인지 아닌지 모릅니다, 현재.
사토시라는 자가 이 시스템을 설계를 했어요.
예. 집단인지. 예.
근데 재밌는 게 사람들이 여기 들어와야 될 이유가 없는 거야.
그렇죠.
이거를 퍼블릭 블록체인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퍼블릭 아니거든요.
예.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퍼블릭은 공공재, 이걸 퍼블릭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퍼블릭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그냥 오픈돼 있는 거죠.
예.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 들어올 이유가 없어. 그러니까 도토리 줄게.
예. 그런 있습니다.
그래서 와서 열심히 이제 문제를 풀어서 그 원장 장부를 만드는 놈한테 상을 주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예. 예, 그 상이 비트코인인데, 예.
비트코인으로.
그러니까, 이제, 아, 나도 말하고 싶어 죽겠네, 이거.
예, 그런데 이제 이 페이지 하나는, 이거 얘기해 봐요.
<laughs> 손님이니까 해보세요.
페이지 하나는 용량이 1메가바이트예요.
<laughs>
그러니까 블록 하나의 용량은 1메가바이트고, 이 1메가짜리를 계속 돌릴 수는 없으니까 header라는 걸 만들어서 그 1메가바이트에 최대 용량인 요 블록의 주요 정보를 딱 요약해서 80바이트로 헤더에 딱 저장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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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를 표시하는 거죠. 예. 예. 색인 같은 거죠. 색인 같은 거.
예.
예.
근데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쓰는 거는 그 180기가바이트 이상의 데이터를 다운받아야 되는 그 비트코인 시스템 전체를 다운 안 받아요.
그렇죠.
사람들은 대부분 header만 다운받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완전 노드라 그래서 완전히 다 비트코인 코어를 다운받아서 채굴하는 사람을 완전 노드라 그러고, 거래를 위해서 지갑만 만들어서 그 지급 검증 모드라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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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거를 header만 다운받는 거를.
예.
그러니까 이게 장부를 연속적으로 만들어 나가서 그걸 되돌릴 수 없게 만들어서 이 시스템에 들어온 사람은 서로를 신뢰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장부를 만들려면, 예, 그래요?
저희 PD 포기했어요. 얼굴이 보니까. <laughs> 아니, 이해하고 싶어 죽겠거든요, 자기도. 근데 이제 따라오다가, 아니, 난 안 되나 보다 하고 지금 그 표정이에요, 지금.
하여튼 그런 거예요. 그렇게 장부를 만드는 사람한테 상 주는 시스템이야. 이제 뭐 문제를 풀어야지 돼요. 여기서 뭘 하려면.
그렇죠. 예.
그러니까 10분마다 원장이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뭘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암호화를 많이 해놔가지고 이런 거예요. 까만색 칠을 해놓고 이건 무슨 색깔 무슨 색깔 무슨 색깔을 몇 프로씩 섞은지 찾아내.
예.
이게 처음에는 채굴이 쉬웠어. 왜냐면 아 이거 까만색이니까 빨강 노랑 파랑이야. 그러면 그래 너 잘했어 이러고 장부 한 페이지 만들어주고 50비트코인을 줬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2조 배 어려워졌어.
예.
처음보다.
그렇죠.
지금은 이 50가지 물감을 섞어서 한 색깔을 내놓고 이거를 몇 가지의 물감을 몇 퍼센트씩 섞어서 만들었는지 알아내면 상을 주는 거예요. 이게 블록을 주는 거야.
비유하자면 그런 겁니다.
예, 근데 이거를 이론적으로 규명할 수가 없고 다 해봐야 돼. 그래서 채굴업자들이 그래픽카드를 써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돌리는 거예요.
자, 요게 이제 정확하게 기술에 부합한 설명이고요. 제 방식으로 퍼즐을 이제 해볼게요. 퍼즐을 맞춰야 되잖아요. 그리고 비밀을 알고 싶어요.
네.
돈을 훔치고 싶어서.
그렇지.
퍼즐을 맞춰야 되는데 조각이 너무 많아요. 조각이 너무, 너무 많으니까 컴퓨터가 많이 필요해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걸 개인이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이걸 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
그게 채굴업체예요.
예, 그게 채굴이고 그때 수수료 받는 게 비트코인입니다. 채굴이라는 게 조각을 맞춰주고 이게 조각이 다 맞고 이게 가짜가 아니야 라는 게 누군가 대신 해줘야 되는 건 조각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난 비밀번호를 알고 싶은데 이게 정확하게 기술에 부합되는 내용은 아니지만 본질이 그렇다는 거예요.
예, 그걸 작업 증명이라고 그래요. 그 과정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수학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 수많은 경우의 수를 직접 대입해 봐야 되는 거라 가지고, 그러니까 컴퓨터가 많은 놈이 이기는 거예요.
맞나? 안 맞나? 예.
10분마다 하나씩 블록이 만들어지니까.
예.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그 양의 그래픽카드 GPU를 설치해 놓고 그거를 쪼개서 10,000대 가지고 작업하면 100대 가지고 하는 놈보다 100분의 1 시간에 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예. 그래서 전기를 많이 먹는다는 것이고 어마어마하게 쌓아놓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어마어마하게 먹는 거지.
컴퓨터 한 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예. 그걸 이제 해서, 풀었네? 조각을 맞췄네? 그러면 잘했어 하고 수수료 하나 딱 주는 겁니다.
수수료가 아니라 블록 하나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문제는 난이도는 첫 번째 genesis block하고 50만 번째 블록을 비교를 하면 50만 번째 게 그 1조 8천억 배 어려워요.
예. 그걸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거죠. 예. 예. 아, 이 숫자도 다 기억하면, 이분이 진짜,
난이도가. 약 1조 8천억 배 어려운데, 그러니까 채굴은 어려워지니까 비용이 많이 드는데 비트코인 값이 안 올라가면 채굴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채굴이 스톱되는 순간 이 시스템은 다 다운되는 거기 때문에 무슨 수를 쓰더라도 이 시스템을 돌리려면 값을 올려야 돼요. 그래서 사기꾼들이 이제 사기적인 방법으로 값을 올리는 거지.